그래. 그건 누가 모시기로 했지? 거기 과장님 좀 이야기하셔요. 모시고 오면서 다섯 분한테 좀 말씀드려달라고. 이거 순으로 그 다섯 분만 책자에 있는 순이 있잖아. 이 다섯 분만 좀 챙겨보세요. 과장님 앞에 서신 분.
크로스로 이렇게
책자 있잖아요, 책자. 다섯 분. 아, 다섯 분은 책은
손을 잡으랍니다.
다 이거 보세요. 책자. 예.
학급당 25명 이 정도면은
형이 뭐야, 이거? 어? 어.
자, 가운데도 한번 봐주세요.
그래요. 아니, 뭐 불러보고 안 오면 뭐 많은 거고, 일단 호명은 하는 걸로.
죄송합니다. 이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운데요.
아니면 끝에는 나오는 겁니다.
예, 가운데도 봐주세요.
안 나와요.
네, 마지막 한번 이쪽 한번 봐주세요. 예.
자, 이쪽 한 번만 다시요.
이쪽 한 번만 다시요.
이쪽 한 번만 다시 봐주세요. 저 뒤에 카메라
예, 죄송하지만 행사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포토라인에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하나
예, 한 번만 자 2초만 드리겠습니다. 빨리 정리하겠습니다. 주실 거 나와주시라고. 자, 이제 정리하세요. 자, 그만 됐습니다. 이제 그만 됐습니다. 그만 됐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저 방송 됐나요 뒤에?
저기 마이크 어디 갔어? 야, 저기 테이블 옮겨 얼른. 테이블 옮기라고. 빨리 올라가.
선언문 준비됐죠?
최영희 의원님, 최영희 의원님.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계속, 예, 잠깐만 이제, 예. 안녕하세요. 예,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부터 서울교육희망 공동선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가 중간에 좀 배치되어 있습니다. 예, 국기에 대하여 경례.
예, 바로 예, 다음은 오늘 서울교육 희망 공동선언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박수는 마지막 소개자 종료 한 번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시 의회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허광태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곽재홍 교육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김덕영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김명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김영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죄송합니다. 최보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구청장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최홍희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구청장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고재덕 성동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환 노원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배 성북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종 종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우영 은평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석진 서대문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덕열 동대문구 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종필 관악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이성 구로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이해식 강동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차성수 금천구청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장협의회 김영조 회장님 오셨습니다. 전교조 서울지부 부지부장 김두림님, 그 다음에 전교조 장서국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민방송 김영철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김옥성 서울교육단체협의회 상임대표님 오셨습니다. 박경양 전국지역아동센터 협의회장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박미양 평등학부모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배옥병 친환경 무상급식 풀뿌리 국민연대 상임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변주 인간교육실현학부모연대 대표님 오셨습니다. 심성보 교육희망네트워크 상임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오성숙 상임대표 함께하는 교육시민모임 대표님 오셨습니다. 이돈주 노원도봉교육공동체 대표님 오셨습니다. 이부영 교육복지포럼 상임대표님 오셨습니다. 전원자 참교육학부모회 서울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김정은 서울문화재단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조연희 교육희망넷 집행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정영배 한국교육포럼 집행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윤안택 교육문화공간 향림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서울시 교육청의 곽노현 교육감님 오셨습니다. 서울특별시 박원순 시장님 오셨습니다. 혹시 다 참석자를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이 있다면 늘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경과보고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선언문 낭독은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 대표하여 20개 항목 중에서 5분이 한 항목씩 낭독하시고 나머지는 나누어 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고재덕 구청장 협의회 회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는 박물관, 체육관, 미술관, 공연장, 실험실 등 서울의 다양한 시설들이 문예체, 진로교육, 체험과 봉사활동에 활용될 수 있게 하며 공공기관, 사회단체, 기업 등이 학교 교육과 평생학습을 통해 시설을 개방하거나 프로그램을 지원하도록 노력할 것이다.
예, 다음은 허광태 시의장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모든 학생들은 사는 곳이나 가정 형편에 관계없이 공평한 교육 혜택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서울의 모든 학교를 가고 싶은 학교, 보내고 싶은 학교로 만들기 위한 교육청, 서울시, 자치구가 함께 협력 프로젝트를 추진할 것이다.
예, 다음은 곽노현 교육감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학습 부진이나 부적응 학생 문제, 학교 폭력 문제 등 우리 교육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과밀 학급을 해소하고 적정한 학급 규모와 최적의 학습 여건을 마련해 줘야 한다. 우리는 학급당 학생 수 감축을 위해 중앙정부가 적극 나서도록 함께 노력할 것이다.
예, 다음은 박원순 시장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자원의 낭비, 에너지 과소비, 기후변화로 인한 생태계 위기 등은 모두가 함께 풀어가야 할 공동의 과제다. 우리는 서울의 공공기관과 학교, 시민과 학생들이 힘을 모아 서울을 지속 가능한 생태도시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예, 마지막으로 김옥성 서울교육단체 협의회 상임대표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교육을 근본적으로 혁신하기 위해서는 전면적인 소통과 협력이라는 새로운 접근법을 통해서 우리 교육이 나가야 할 방향이나 원칙, 미래 비전에 대한 사회적 공감과 합의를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서울시 교육청, 서울시와 서울시의회, 자치구와 구의회 학생, 학부모, 시민사회단체, 학계, 문화예술계, 언론계, 노동계, 기업까지 함께하는 대토론회나 원탁회의 등 폭넓은 소통과 공론의 장을 마련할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다섯 분께서 대표로 낭독해 주셨습니다. 나머지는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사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서울교육희망 공동선언에 대한 간단한 소회를 시장님, 의장님, 교육감님 순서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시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오늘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함께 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서울교육선언의 의미는 우리 아이를 제대로 키우는 것이 결코 교육청만의 문제도 아니고 또 서울시만의 문제도 아니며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을, 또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자원을 함께 해야 한다는 것을 선언한 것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오늘 단순한 선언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모든 단계에 걸쳐서 우리가 다 함께 최선을 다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허광태 시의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국제협의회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공동체 의식은 경제협력개발기구의 22개국 회원국 중에서 최하위라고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교실 밖의 사회활동은 거의 하지 않고 이웃에 대한 배려도 부족하며 오로지 교실 안에서 시험 성적, 입시 등 경쟁 위주에만 몰두하는 가슴 아픈 교육 현실을 반영하는 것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사회의 어른으로서 청소년들을 그렇게 만든 것에 대해 한없이 부끄러우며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우리의 교육 시스템은 이제 바꿔야 합니다. 청소년들이 오직 자기만 알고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 생활에 서투르다면 우리나라 미래의 희망은 없습니다. 오늘 각계각층의 염원을 담아서 서울교육 희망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소중한 아들, 딸들을 위해 오늘 선언이 헛되지 않도록 서울 시민 여러분의 끊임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곽노현 교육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오늘 아주 뜻깊은 자리입니다. 지방자치의 주역들과 교육자치의 주역들, 그리고 시민사회의 주역들이 한데 뜻을 모았습니다. 적어도 교육만큼은 OECD 중상위급 이상의 공교육으로 만들어내야 된다는데 뜻을 같이 하고 앞으로 협력체제를 가동하기로 다짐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것이 서울 시민들과 서울 교육가족, 특히 학생과 선생님들에게 아주 좋은 희망의 불씨를 지필 것으로 생각합니다. 맞다. 시장과 교육감은 저렇게 협력해야 된다. 그리고 시의회는 저렇게 뒷받침해야 되고 시민사회는 저렇게 참여와 협력을 아끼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울시 교육청 자치구가 힘을 합쳐야 된다 하는데 다들 공감해 주시면서 마음 든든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마련된 이 공동선언의 정신과 취지가 내년도 예산부터 제대로 잘 반영되고 우리 서울시와 교육청 그리고 자치구와 시민사회에서 구상하고 집행하는 모든 교육 관련 사업의 근본 원칙과 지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서울에서 들어올린 교육 희망의 작은 불씨가 대한민국 전체로 퍼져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입니다만 워낙 시간이 시장님 일정도 바쁘시고 해서 구체적인 질문들은 별도의 기회를 만들어서 기자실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이 자리에서는 한 두 분 정도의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꼭 필요하신 분만 3분 질의응답을 합쳐서 5분 이내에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예, 없습니까? 저기 예, 한 분. 예.
서울경제신문 박윤선입니다. 곽노현 교육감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학급당 학생 수 감축 등을 중앙정부와 함께 노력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교과부와 협조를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실지 궁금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번 선언을 지금 이 시점에 하게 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
예, 아시다시피 지방자치단체와 교육청은 전부 다 5, 6월에 내년도 사업 기조와 예산 방향을 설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서울 교육을 위해서 집행 주체들이 힘을 모으고 생각을 모아야 할 최적기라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이 선언은 어떻게 생각하면 박원순 시장님이 당선된 날 잉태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민들께서 시장과 교육감이 또 자치구청장이 힘을 합쳐서 서울 교육을 발전시켜 줄 것을 기대하고 계실 겁니다. 그 기대에 부응해서 오랫동안 의 과정을 거쳐서 오늘의 선언에 이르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학급당 인원 감축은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보살핌과 지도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가장 선결돼야 될 요소입니다. 또 OECD 기준으로 보더라도 우리 학급당 인원은 현재 7, 8명 이상, 경우에 따라서는 10명 이상 높습니다. 저희는 모든 학교에 모든 교실의 급당 인원을 25인 이하로 내리는 것은 중앙정부의 과감한 교육 투자가 없이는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중학교 1개 학년, 초등학교 2개 학년 정도에서 여건이 닿는 학교, 즉 유휴교실이 있는 학교부터 시작해서 25인 이하의 학급을 만드는 것은 교육청과 시청, 자치구의 합심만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봤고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그렇게 할 생각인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제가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질문 안 하고 싶어요.
저기 오늘은
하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시장님 일정이 너무 바쁘시고 해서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더 질문하실 부분이 있으면요, 저기 저희들이 다른 기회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먼저 오찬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간부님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경희궁홀 바로 21층입니다. 오찬 장소가 마련되어 있고요. 꼭 식사하시고 가시고요. 보좌관님들이나 수행원님들께서는 인왕홀에서 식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행복한 서울교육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서울교육희망 공동선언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석 명단에 드신 분들은 다 인왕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